1호선 신천역 그리고 동대구역을 도보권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벽천이 정말 기가 막히게 고급스럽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정말 큰 규모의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태박입니다. 오늘은 2022년 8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상아파트 신천센트럴자이 아파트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대구광역시 동구 신천동에 나왔습니다. 네, 신천센트럴자이가 위치한 동구 신천동은요, 신암동, 효목동 등과 접해 있습니다. 그곳에는 대규모의 도시재생 뉴딜사업 그리고 신암뉴타운 재정비 촉진지구도 있기 때문에 향후에 신흥 주거타운으로 변화가 기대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1호선 신천역 그리고 동대구역을 도보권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이 동대구역에는 다들 또 잘 아시다시피 동대구 복합환승센터가 또 있죠. 복합환승센터가 있음으로 인해서 1호선 지하철뿐만 아니라 KTX, SRT 같은 열차 그리고 고속버스 뿐만 아니라 쇼핑시설들도 편리하게 한 곳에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시내버스 노선을 이용해서 2호선 범어역도 멀지 않은 거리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빼먹을 수 없는 게 바로 엑스코선이죠. 대구 시민들이 아주 관심 있어 하는 교통 호재이기도 한데요. 현재 기준으로 2028년에 개통 예정되어 있고요. 동대구역을 지나서 MBC 네거리 그리고 범어역까지 이어지는 그런 경로가 되기 때문에 아주 핵심 입지를 다 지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코선이 만들어질 경우 정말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또 가지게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바로 옆에 신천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거의 초품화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청구중학교, 청구고등학교, 신화중학교, 대구여자고등학교 등도 있습니다. 주변에는 또 야시골공원, 화랑공원, 국채보상운동기념공원 이런 크고 작은 공원들도 있고요. 서쪽으로는 신천이 흐르고 있어요. 바로 옆에 동대구 역전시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편리하게 재래시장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겠고요. 이마트 만촌점, 현대시티 아울렛, 신세계 백화점 등의 크고 작은 쇼핑시설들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파티마 병원, 대구지방검찰청, 법원 등의 의료 행정시설들도 가까이에 있는 편입니다. 이제 아파트 근처로 거의 다 도착했는데요. 이곳은 총 553세대입니다. 총 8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하 2층부터 최고층은 29층까지로 있습니다. 2019년 8월 달에 분양을 했었고요. 그 당시에 분양가가 5억 6,890만원부터 5억 7,890만원까지 있었어요. 84A 타입부터 D 타입까지 4개의 84 타입으로 평형이 단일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그 중에 84A 타입이 52.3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었습니다. 전 타입이 1순위 청약 마감했었고요. 당첨 가점 평균은 56점이었어요.
이 단지 안에 보시니까 이제 여기 중앙광장인데요. 와, 이거 풀하고 나무하고 이런 꽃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빽빽하게 심어 놓았습니다. 정말 숲이 우거진 듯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 놓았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티 하우스가 있습니다. 티 하우스에는요, 현재 온도랑 그리고 시간까지도 LED로 나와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았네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이렇게 놀이터까지도 있거든요. 어린이 놀이터에 보니까 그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멋진 미끄럼틀까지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와, 이 미끄럼틀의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 여기를 한번 보면 요즘 이제 어린이 놀이터는 다 테마가 있잖아요. 여기 테마는 보라 색깔 고래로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라색 문어도 있습니다. 아, 정말 재미있고, 네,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온 김에 제가 한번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니까 이렇게 아늑한 실내 공간처럼 이런 공간들이 또 연출이 되고, 이렇게 아이들이 올라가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고, 그리고 작은 아이들은 또 여기서 작은 미끄럼틀을 탈 수 있고, 네, 되게 재미있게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바로 옆쪽으로는요, 아, 바닥 분수가 정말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어린이들이 놀이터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신나게 뛰어놀고, 그 다음에 너무 더우면 또 물속으로 들어가서 또 재밌게 놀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겠네요. 아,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그리고 티 하우스 뒤쪽으로는 이렇게 또 분수가 있습니다. 분수가 춤을 추네요. 색깔들도 들어오고 야간에 산책을 할 때 참 멋진 분위기를 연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나무도 있고요. 정말 멋진 조경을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이 놀이터 바로 옆으로는 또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어린이집이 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어린 아이들을 등원, 하원시킬 수가 있어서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108동으로 들어가는 공동 출입구가 있네요. 근데 이 공동 출입구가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럽죠. 대리석으로 해서 이 사선으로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너무 멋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게스트하우스라고 지금 이 간판이 세워져 있는데 이 아파트에 게스트하우스도 있나 봐요. 상당히 편리한 부분이죠. 아, 물소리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여기서 났네요. 이 벽천이 정말 기가 막히게 고급스럽게 흐르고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참 멋지고 아파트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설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107동 앞으로 와봤는데요. 여기 이렇게 주민들이 쉴 수 있는 쉼터, 그리고 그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주민 운동시설도 같이 있네요. 인조잔디가 깔려있는 배드민턴장, 그리고 옆쪽으로 역기 내리기, 공중 걷기와 같은 이런 운동시설이 있으니까 주민들이 야외 운동을 충분하게 즐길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클럽 자이안이라고 하는 커뮤니티 시설 내에 들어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다목적실이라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면요, 여기는 회의를 할 수 있는, 아니면 그룹 스터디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옆쪽으로는요, 이제 골프 연습장이 또 보이네요. 실내 골프 연습장. 네, 이곳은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요, 러닝머신부터 해서 최신 기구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헬스장 옆쪽으로는 바로 또 GX룸이 있습니다. 진짜 큰 공간이 있어가지고 다양한 활동들을 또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헬스장과 바로 이어져서 이렇게 사우나까지도 이어집니다. 야, 여기는 진짜 끝내주네요.
너무 좋은 환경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102동 아래쪽에 있는 작은 도서관 쪽으로 한번 와봤는데, 와, 정말 대박입니다. 여기는 앞쪽으로는 이제 소파 같은 것들이 지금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담소를 나누거나 아니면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는 개별 독서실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남녀 독서실이 있습니다. 또 아, 정말 잘 되어 있네요. 이 지하 주차장도 보시면요, 굉장히 쾌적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하 2층까지 있고 세대당 주차 대수가 1.4대라고 합니다. 굉장히 주차 대수가 훌륭한 편이죠. 일단 양옆으로 신발장이 있어요. 한쪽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되어 있네요. 선반이 가지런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또 고급스러운 사면동 중문이 있습니다. 아주 은은하게 예쁘게 들어가죠. 바로 좌측으로 첫 번째 욕실이 나옵니다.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욕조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집에서 목욕을 시키기에도 아주 용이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정남향이라서 앞쪽으로 view가 훤히 뚫려 있는 모습이 또 인상적이네요. 햇빛도 하루 종일 잘 들어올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 옆쪽으로도 다 수납장이 있어서 여러 가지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보면 이제 두 번째 작은 방 또 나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은 설치되어 있지 않고 옆쪽 방과 크기가 비슷한 그런 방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요, 이제 여기에 문이 하나 있는데 내려보시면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또 나옵니다. 야, 이 거실이 정말 화사하네요. 여기 보시니까 아래쪽에 폴리싱 타일 옵션을 적용하셔가지고 너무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아트 월이 반짝반짝거리고 위에는 간접 조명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고급스럽고 멋진 그런 거실의 느낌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제 창밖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정남향을 보는 세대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살이 잘 드는 그런 집일 거예요. View가 훤하게 뻥 뚫려가지고 정말 시원한 그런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거실 위쪽에 보면요, 공기청정 기능을 하는 그런 매립된 기기라고 하는데요. 이게 거실에 한 개, 그리고 주방 쪽에 한 개 해서 총 두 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점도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 끝에서 이제 주방 쪽을 바라본 모습이거든요. 아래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두 개, 위쪽으로도 다 수납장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디귿자의 주방으로 해서 동선의 편리함도 느낄 수가 있겠죠. 주방창이 또 상당히 크네요. 그래서 거실창과 주방창 양쪽을 열었을 때 맞통풍이 정말 원활하게 잘 되는 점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요, 보일러실 그리고 세탁실이 있습니다. 여기 세탁기를 설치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도 창이 있기 때문에 또 환기를 잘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동그란 식탁 등이 또 세련되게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 아래에 식탁을 놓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진열장이 하나 있어요. 이 진열장 참 멋있죠? 자, 이제 옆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알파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의 크기가 나름 시원하게 잘 빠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발코니도 옆쪽으로 조그맣게 빠져 있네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빨래 건조대 있고요. 이제 대피 공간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문이 하나 닫혀 있거든요. 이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여기 문을 열게 되면 여기에는 드레스룸이 정말 크게 빠져 있네요. 이야, 진짜 정말 큰 규모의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화장대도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고, 자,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욕실이 있어요. 이 욕실에는 고급스러운 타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가 또 해바라기 수전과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욕실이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신천센트럴자이 아파트 한번 같이 언박싱 해봤습니다. 입지적으로 봤을 때 동대구역 그리고 복합환승센터가 가깝다는 점, 그 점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가 또 수성구랑 굉장히 가까워요. 그런 입지적인 강점이 또 있는 것 같고요. 커뮤니티 센터가 너무 잘 돼 있는 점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사우나를 포함해서, 그리고 특히 작은 도서관 그 부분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태박이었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